관세음보살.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한자성어를 소개하겠습니다. 자부정, 부정타. 스스로 막지 아니하면 남을 맑히지 못한다. 예, 먼저 자기가 공부가 돼야 포교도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막지 아니하면 남을 맑히지 못한다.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부정, 부정타. 예, 오늘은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들이 군인인데 원래 진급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다라니 사경을 해야 할지요? 예, 그렇게 마음을 먹었으니 대다라니 사경 좋습니다. 예, 꾸준히 하십시오. 대다라니를 사경하기 전에 한 번 또는 세 번 독송하시고 사경을 하시되 유튜브불교대학 대다라니 정상속도 틀어놓고 들으시면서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예, 아들에게도 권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영험 이 부분을 좀 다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육십오 세 닭띠 삼재인데 욕실을 고쳐도 될까요? 그리고 이십 년 되는 야자수가 집 높이만큼 커서 걱정이 됩니다. 여기는 시골입니다. 예, 삼재가 걱정이 되면 올 이월 사일 입춘 지나면 괜찮습니다. 입춘 이후는 닭띠는 삼재가 아닙니다. 예, 따라서 삼재 때문에 그렇다면 입춘 이후로는 욕실을 고치고 야자수 정도 손보는 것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래도 마음이 찝찝하다 싶으면 구일, 십일, 십구, 이십, 이십구, 삼십 등 손 없는 날 하시면 됩니다. 일주일 전부터 금강경과 불설소재 결상다라니 하시고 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석가모니불 정건을 집에서 하면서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함께 해도 될까요? 예, 그것은 관계없습니다. 석가모니불 발음을 하실 때는 반드시 석가모니불로 하셔야 합니다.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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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음을 부드럽게 내셔야 됩니다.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유튜브 불교대학을 접할수록 부처님의 말씀을 배워보려는 의지가 생깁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을 대하면서 저 자신을 다스리고 싶습니다. 이게 욕심일까요? 예, 그것은 욕심이 아닙니다. 원력입니다. 마음 가운데 불성, 부처님 성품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미술 작가님에게 백십삼 센티미터 수월 관음도를 그려달라고 부탁하였는데 이월 달에 집에 모실 것 같습니다. 저만 의뢰를 해야 하나요? 집에 부처님 모셔도 되나요? 예, 저희 답변입니다. 집에 부처님 모시면 아주 장한 일입니다. 부처님 모시는 일을 두고 자꾸 딴소리, 엉뚱한 소리 들으시면 안 됩니다. 예, 저만은 하시는 게 좋은데 삼월 이십칠일 이곳 감포도량 무일선원에 주불관세음보살님을 점안할 때 그때 앞에 갖다 두시면 됩니다. 우리 다른 시청자들께서도 점안할 불보살님이 계시면 그날 조금 일찍이 오셔서 상단 쪽에 두시면 같이 점안이 됩니다. 예, 그때가 일요일인데 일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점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집에 부처님 모셔도 되나요? 또 부처님 점안식이란 이 영상물을 꼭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초기 화면에 돋보기처럼 생긴 게 있죠. 찾아보기입니다. 그곳을 눌러서 집에 부처님을 모셔도 되나요? 이 글을 쳐놓으면 바로 영상물이 뜹니다. 예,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자식이 삼재인데 직장 다니면서 금강경 세 번 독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엄마가 대신해도 되는지요? 예, 삼재 기도를 절에 꼭 붙이시고 그 받은 삼재 소멸 다라니를 몸에 꼭 지니도록 하십시오. 어머니가 대신 기도하실 때는 금강경 세 번 독송, 불설소재 길상다라니 스물한 번 독송하시되 끝에 꼭 기도 발원문을 작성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다면 자식이 반야심경이라도 사경하게 하면 좋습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어머니의 기도라는 영상물이 있습니다. 예, 꼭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큰아들이 동생한테 열등의식도 많고 질투심이 많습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형제애를 돈독히 할 수 있나요? 예, 많이 고민이 되겠습니다. 기도도 하셔야 되겠지만 큰아들은 큰아들대로, 동생은 동생대로 제 격에 맞는 훈육을 좀 해야겠습니다. 사람은 훈육에 의해 다듬어집니다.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기도는 관세음보살 정근을 꾸준히 하시되 아이들에게는 관세음보살을 하루 서른세 번 또는 백여덟 번 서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관세음보살 사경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능정관세음보살, 능정관세음보살을 꼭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삼십 대 후반 초신불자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해서 공부하는 중인데요. 교회 다니는 동료가 자꾸 저를 전도하려고 합니다. 종교는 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접근을 합니다. 퇴근 후에도 집요하게 그러니 거부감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죠? 예, 얘기가 긴데 제가 조금 줄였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사이비 기독교인인 것 같습니다. 본인이 불교라는 것을 밝혔는데도 조계종 스님도 개종한다는 등 헛소리를 하는 것을 보았을 때는 상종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토론해서 상대를 이길 것 같으면 하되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일 얘기만 하지 종교 얘기는 하지 말자고 선을 그으십시오. 그리고 휴일에는 애들이랑 절에도 나가시고 관음정근, 금강경 독송 등 기도를 많이 해서 내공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자꾸 하다 보면 다른 종교를 제압할 그런 자신감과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 들으시는 멤버십을 통해서 불교 공부 한 이 년만 해도 피곤하게 하는 신믿는 종교인들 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인터넷 과정 부지런히 하십시오. 예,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금강경 서른아홉 번 사경하다가 직장 핑계로 쉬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도 사십 분부터 시작하여 백 번 사경 채울까요?
예, 서른아홉 번까지도 많이 하셨네요. 제이 차 사경이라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또 시작하십시오. 애초에 백 번 작정하셨으니 회향하셔야 합니다. 금강경 사경하실 때는 유튜브 불교대학의 금강경 독송을 틀어놓고 하시면 훨씬 더 공부가 되고 큰 공덕이 됩니다. 열 번째 질문입니다. 꿈에 가위를 봤습니다. 나쁜 꿈인가요? 좋은 꿈인가요? 예, 그건 좋은 꿈도 아니고 나쁜 꿈도 아닙니다. 그냥 가위 꿈입니다. 가위는 나쁘고 좋다 하는 자성이 없습니다. 그냥 좋은 꿈이라 생각하시면 좋은 에너지가 끌려옵니다. 일어나서 꿈이 좀 찝찝하면 금강경 틀어놓고 한번 따라 하시면 그로서 끝입니다. 깨끗해집니다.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가족이 위험에 처했다는 느낌이 자꾸 드는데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저는 금강경 매일 듣고 있습니다. 예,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절대 불안감을 느낄 이유가 없습니다. 그것은 망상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금강경을 들으면서 같이 따라 하십시오. 그리고 빠른 금강경 틀어놓고 하시되 그것도 느려서 망상이 들면 배속을 좀 더 빨리 해서 독송하시면 좋습니다. 예, 금강경 들으면서 경을 한자 한자 쓰는 사경도 권해드립니다. 쓰기 쉽게 나와 있는 사경집도 있으니까 저희 출판사 좋은 인연으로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열두 번째 질문입니다. 불교 공부가 알면 알수록 어렵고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좋은 방법이 있습니까? 예, 불교 공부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업장 두터운 우리 중생들을 깨우치는 공부니까 결코 가볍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절대 물러서면 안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만 한다면 끝이 있습니다. 공부의 방법에는 특별한 노하우가 없고 제가 하는 생활법문 많이 들으시고 또 제가 하는 멤버십 인터넷 과정 꾸준히 들으시면 해결됩니다. 어느 정도 과정에 올라서면 불교 공부만큼 재미있는 공부도 없습니다. 불자라면 반드시 불교 공부를 해야 합니다. 불교 공부 자체가 마음 닦는 일이 되고 또 불교 공부를 제대로 하면 바른 참선, 바른 기도도 저절로 됩니다. 불교 공부를 제대로 하면 업장도 소멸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공부하지 않으면 불자라고 말도 하지 마라. 예, 이 부분을 찾아서 꼭 좀 들으시길 바랍니다.
열세 번째 질문입니다. 유튜브 불교대학에 들어온 지 칠 개월이 지났습니다. 멤버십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삶에 있어서 시련도 있고 우여곡절도 있지만 생활법문 듣고 제 자신을 추스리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조금씩 화합되어 가는 것 같고 아들도 좋게 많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부처님의 가피와 원력을 느끼게 됩니다. 예, 기도를 받아주신 감포도량 무일선원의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열네 번째 글입니다. 멤버십에도 가입한 불자님 댓글입니다. 제 올해 첫 번째 발언은 우학스님 계시는 감포도량 무일선원에 온 가족이 모두 구정 설날 전에 가는 것입니다. 예, 제가 아주 감동입니다. 이렇게 가족이 함께 절에 다니시면 저절로 가족 포교가 됩니다. 정말 훌륭한 불자이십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가족 모두 행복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이상 단문단답 시간은 끝났습니다. 예, 뒤편 안내글을 꼭 좀 읽어보십시오. 한평생 한 번 만나기 힘든 공덕이 될 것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